에이에스엘 시즌 세븐틴 결승으로 가는 사 강 두 번째 대결.
Two Stargate예요.
자, 다시 한번 돌리고 돌리고.
엄청 잘 비벼서 막았습니다.
오, 야, 두 세트 연속으로 장윤철 선수 승리 따냈습니다.
이거 저글링 잡아줄 친구가 없으면
아, 취재! 길고긴 장기전 끝에 한 포인트 쫓아가네요. 취재!
취재 취재.
취재!
그 어려웠던 출발 자체도 의도된 게 아닐까 싶을 정도로 이후에 잡아내는 경기는 정말 완벽하게 지금은 잡아냈습니다.
장윤철과 김민철 선수의 사 강 대진이 확정. 김민철 선수는 거의 풀세트 같습니다.
아니, 역sweep을 만들었습니다.
역스윕을 성공하면서 사 강 진출!
이쪽 수비 라인이 절벽이에요.
후반으로 갈수록 단단하고 노련한 모습을 보여주면서 승리했습니다.
강력한 우승 후보 이 두 명의 선수가 팔 강에서 대결을 펼치게 됩니다.
결승전급의 대진이 아닌가.
와!
오, dropship에 대한 수비가
울트라를 통해서는 계속 흔들고 있어요.
한 수 위에 피지컬을 보여줬.
그렇죠. 자, 들어가는 상황 뒤에 지금 저글링
인스레어!
그리고 뒤쪽에서 저글링들이 덮쳐줘요.
있으네요.
와, 인스레어!
저글링까지 들어가면서 이제 와, 이거 장관이네요.
오히려 잡아먹힙니다.
야, 철벽!
아, 이거 어떤 상황에서도 흔들리지 않고 우리는 김민철의 시대에 살고 있는 게 맞습니다.
장윤철 선생님 시그니처 나왔습니다.
이건 완전 장윤철 게임입니다.
리버 엔딩이 나오고 있습니다.
하나씩 내리면서 수비 라인 돌파.
야, 리버! 셔틀 아케이드 세게 박아버리는 취재!
아, 결국 리버로 취재.
리버로 시작해서 리버로 끝내면서 장윤철 사 강에 올라갑니다.
토스전이라는 게 컨디션이 안 좋아도 이길 수 있거든요.
What have you learned? I was programmed to beat you.
결승으로 가는 사 강전 일 사 대결 시작됐습니다. 프로토스 장윤철 선수예요. 빨간색. 이에 맞서는 저그 이 회 연속 우승자 김민철 선수입니다. 삼 회 도전장을 내밀고 있습니다. 사 강까지 왔거든요.
네.
여기는 들어오지 못하게 압박. 오! 걸렸어요.
이야, 나, 날개가 걸렸어요.
걸렸어요. 네, 날개 좀 걸렸고요.
만약에 저 probe가 들어가서 spawning pool이 없다는 걸 확인을 했으면 자연스럽게 생더블로 연결이 됐을 텐데
네. 와.
이러면은 눈앞에 보이 있어야 할 확장 지역이 없기 때문에 굉장히 프로토스 입장에서는 공격적으로 받아들일 수밖에 없죠.
네. 오. 야. 자, 이 신경전.
김민철이 원하는 대로 상황을 만들어주는 겁니다.
네. 그리고 지금 바로 hatchery 올리죠.
네.
이런 구도 자체가 와, 심지어 아예 spawning pool 자체가 없거든요.
네. 오, 없어요. No, 어?
이야.
No spawning three hatchery입니다.
No spawning 쓰리 hatchery 아예 정찰을 허용하지 않았고 상대방은 분명히 나한테 속았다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으니까 아니 no spawning 쓰리 hatchery로 출발을 해버렸어요.
우와. 우와.
그렇기 때문에 위쪽으로 정찰을 가고 있는 어 장윤철 선수도 무언가 빌드를 좀 준비한 것 같은데요.
네.
네.
자, 위에다가 지금 pylon 소환하고 있습니다. 여기 하나 지금 지어놨고요.
일반적으로 지금은 정찰이 원활하지 않으니까 이게 장윤철 선수도 꺼내든 수가 있습니다.
네. 지금 게이트예요.
그냥 예, 자신이 선택한 맵에서는 조금 노멀하게 플레이하는 경우들도 많은데 첫 번째 경기부터 전략을 꺼내 들었어요.
음.
분명히 깜짝 이제 평소에 눈에 보이는 것보다 하나나 두 기가 더 많은 zealot들이 아마 오게 될 텐데 상대도 저글링을 빠르게 동원을 할 수 있거든요.
네.
이게 화력을 모아서 들어간다 손 치더라도 평소보다 지금은 저글링을 더 많이 뽑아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네. 추가 hatchery 지금 지어주고 있고요. 지금 들어가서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네.
자, 뒤쪽으로 오는 zealot까지 확인했고, 자, 드론 지금 빼놓고 좀 들어가서 싸울 준비하는데요. 자, 옮기면서 여기서 드론까지 동원해서요. 자, 컨트롤 싸움입니다. 컨트롤 싸움이에요.
네.
자, 두기 두기 하나.
추가적으로 zealot 오고 있거든요.
자, 위에서 추가로 지금 하나 지금 오고 또 오고 있고요.
네.
자, 이렇게 되면 추가로 두 개씩 더 늘어요.
zealot의 각각의 포, 포지션들이 너무 좋아요 지금.
야! 네, 하나 들어가서 지금 여기서 계속 저글링 어그로 끌고 있는 상황이고, 지금 나온 저글링 지금 네 개인데 zealot 네 개입니다.
예. 네, zealot도 네 기, 곧 있으면 앞마당에 또 zealot 하나가, 이 zealot들이 하나 따로 떨어져 있는 zealot이 굉장히 좋은 포지션에서 저글링들을 또 갉아먹고 있었습니다.
네. 네. 자, 여기서 지금 뒤로 지금 물러서면서 무빙하면서 저글링 하나씩 지금 끌어내고 있고, 지금 여기 있는 zealot 정리됐고 여기가 상황이 아직 정리가 안 됐습니다.
네, 이렇게 된 상태에서 결국 이제 또 테크를 올리는데 아, 자원을 쓸 텐데 본진 안에 들어간 zealot들도 엄청 오래 생존을 하고 있어요.
네. 계속 지금 찌르면서 지금 시간 끌어주고 자원줄 쪽에 압박까지 이어나가고요. 여긴 정리가 돼요.
결국은 뭐 hatchery가 많고 larva가 그만큼 많다는 이야기니까 어, 저글링과 히드라가 나온 순간부터 더 이상의 어, zealot push는 의미가 없는 이런 상태가 될 수밖에 없는 상황이고요.
네. 네.
이게 평소에 어, 좀 일반적인 상태의 저그의 빌드라면은 분명히 이 플레이 때문에 가난해져 있고 이랬을 텐데 전혀 그런 게 아니에요 지금은.
네.
압박에 압박을 오는 이런 그 히드라의 양도 평소보다 많습니다.
네. 지금 그냥 들어가죠.
그리고 뒤에 캐논을 취소해서 이거 뚫리거든요.
그냥 들어가요.
예.
네, 뚫어요, 뚫어요, 뚫어요. 지금 네 개 확인하고 들어가 뚫어버려요.
워낙 부유해서 야, no spawning 쓰리 hatchery.
야, 김민철. 자, 여기서 부유함으로 그냥 소모전 수준이었죠.
네.
초반에 그 공격을 막아내는군요.
이게 일반적인 빌드였으면 대충 이 정도 오다가 말거나 이거보다 숫자가 적은데 평소보다 부유했고 hatchery를 진짜 빨리 늘려서 이미 이 상태에서 무너졌어요 프로토스는.
네. 그렇죠. 네. 다수의 처리에서 병력은 계속 뽑아내고 있고 인구수 압도하고 있고 이 병력 양에서도 찍어누르 취재.
지지.
지지.
철벽! 김민철 선수의 배짱이는 플레이를 통해서 들어오는 공격을 막아내고 역습을 경기 끝냈습니다. 일 대 영!
What have you learned?
이 사 대결 시작됐습니다. 프로토스 장윤철 선수예요. 오늘 일 경기 패배, 이에 맞선 저그 김민철 선수입니다.
근데 이렇게 한 기만 가는 거면 상대방의 앞쪽에 전진 hatchery rush까지 생각을 해보나요, 김민철 선수?
네.
타이밍이
쭉 내려 보내고 있는 상황에서 자원 이백육십에 여기도 넘겨요.
어 근데 여기서 장윤철 선수도
넘겨요. 이어 맞닥뜨렸어요.
그러니까 보통은 위쪽 아래쪽 선택을 해서 프로토스 선수들이 멀티를 가져가는데 장윤철 선수가 예상치도 못하게 센터 멀티를 가져가려다가 이렇게 상대방의 hatchery rush를 의도를 알아버렸어요.
네. 오. 네. 네.
김민철이 선택한 맵이고 앞선 경기를 패배한 장윤철 선수이기 때문에 이번 경기 안에서의 승리가 되게 좀 절실할 것 같은데 센터 방향을 우선적으로 첫 번째 멀티로 선택을 했습니다.
여기도 overlord가 좀 보고 빠져나가는 상황이고요.
이쪽으로 저, zealot 넘기기를 시도를 하다가 오히려 정면에 캐논 깨지면서 조금 휘둘릴 수 있거든요.
네.
네.
장윤철도 조심해야 돼요.
자, 상대방의 그 위치를 알고 지금 여기 저글링 여러 기가 지금 들어와서 계속해서 길을 열 준비를 하나가 딱 나왔어요.
오, 예. 와, zealot 하나가 정말 좋은 타이밍에 나왔고 그 다음에 zealot 둘은 왼쪽에, 왼쪽으로 넘어갔습니다.
와. 와. 그렇죠. 지금 두 기가 들어가서 압박할 수 있는 상황이고 추가 stargate가 올라가죠. Two star.
네.
자, 이후에 지금 두 기가 지금 들어가는 상황인데 이제 보네요.
멀리 빠지진 않았어요.
야. 저글링 배치 지금 미리 해놓고 들어온 두 기를 컨트롤 컨트롤.
여기서 앞마당에 two가스를 파고 있는 걸, 채취하고 있는 걸 보게 되면 장윤철 선수도 뮤탈을 확인할 수 있죠.
네.
네.
여기서 캐논 지어주면서 한 타이밍만 버틸 수 있다면 추가적으로 corsair가 어? 쓰리 Stargate?
오, 하나 더?
삼 스타게이트?
네. 와, 쓰리 스타?
와, 쓰리 스타. 지난번에는 테란판 예, 쓰리 스타가 나왔는데 이젠 프로토스판 쓰리 스타입니다.
와. 그렇죠. 네. 자, 이번엔 프로토스가 쓰리 스타, 삼 스타가 나왔습니다.
와, 삼 스타는 아예 안 나오는 전략이죠.
트리플 스타.
김민철 선수 입장에서는 이 mutalisk로 상대방의 추가 stargate를 확인해야 되거든요.
네.
그래야 추가적으로 scourge나 mutalisk를 생산하지 않고 hydra로 결국에 막아야만 좀 가능성이 생기는 거라.
음.
히드라가 또 빨리 나오기 시작을 했어요. 지금은 장윤철의 생각보다 히드라가 더 빨리 모였고 더 빨리 공격을 오고 있습니다.
네.
자, 센터길을 통해서 쭉 내려오고 있어요.
예.
그리고 히드라 움직임 놓쳤어요.
네.
네, 시야 안 들어옵니다. 안 들어와요.
그리고 앞마당 쪽에 있는 hatchery에는 드론도 거의 안 붙이고,
네, 그냥 쭉 밀고 들어오는데 캐논이 하나죠.
자, 캐논이 하나고 아직 corsair의 양, 양이 아, 생각한 것보다 지금도 많긴 합니다만은 그 corsair가 overlord를 끊기 전에 들어오는 공격이거든요, 이게.
네. 네. 그렇죠. 저 캐논 하나가 지금 이제 완성됐습니다. 문제는 히드라 숫자가 지금 더 많아요.
네.
자, 들어가서 입구 열고 있어요. 문 엽니다. 문 열어요.
아, 추가 히드라가 굉장히 빨리 오고 있습니다.
네, 자, 입구를 통해서 지금 계속 막아보려고 애를 쓰고 있는 상황인데요.
예.
이렇게 되면 장윤철 선수도 상대방 overlord 잡아주면서 최대한 인구수 트러블 만들고 뒤쪽에 캐논 공사하면서 어떻게 해서든 좀 시간을 벌어봐야 될 것 같거든요.
네. 네.
예, two star를 하던 쓰리 스타를 하던 공격 시작 전에 히드라가 먼저 떠나서 아예 지금은 상대방을 무너뜨리게 되면은 이게 지금은 지상병력은 거의 없기 때문에 히드라를 못 막 지지.
네. 아, 지지
아, 어떻게 이겨야 되나라는 생각이 들 것 같습니다.
김민철! 네, 타이밍 잡고 들어가서 그냥 끝내버렸어요.
What have you learned?
사 강 삼 세 대결 시작됐습니다. 프로토스 장윤철 선수예요. 이에 맞선 저그 김민철 선수입니다. 김민철 선수의 판단력 타이밍이 기가 막히게 들어가고 있습니다.
흔들리지 않겠다라는 이런 의도가 굉장히 다분한 경기의 출발이었죠. 김, 김민철 선수는 빠른 spawning pool을 통해서 어, 게이트웨이에서 뛰쳐나오는 zealot들의 발을 묶어놓고 본인이 하고 있는 확장 지역 쪽에 전혀 영향을 받지 않으면서 변수까지도 만들겠다라는 생각을 굉장히 자신감 있게 가지고 있어요.
네. 음.
이렇게 프로토스가 시야가 없게 되면 추가적으로, 추가적으로 계속 저글링이 뛰어내려오는지 혹은 드론을 찍으면서 부유하게 플레이를 하는지 전혀 가늠을 할 수가 없어서 김민철 선수가 본인의 입맛대로 쥐고 흔들 수가 있죠.
예. 음.
네.
히드라 테크 올리고 있어요.
그래도 여기서 zealot으로 히드라만 볼 수 있다면
히드라 나와요. 하나 지금 내려오는 것까지 확인하고요.
네, 목적은 달성이죠. 실제로 뭐 드론을 잡든 히드라를 잡든 상관없이 내려오는 타이밍에 히드라를 보면은 캐논 타이밍을 거기에 맞춰서 지금은 어, 지을 수 있거든요.
네. 음. 추가로 좀 여기 내려가는 히드라 숫자를 파악했고 캐논 짓기 시작합니다. 자, 본진 안쪽 들어가서 드론까지 견제를 하고 있어요.
이 히드라로 게임을 끝내진 못하더라도 아, 저 앞마당에 있는 프로토스의 포지 공일업 이 건물까지는 깨줘야 됩니다. 그래야 추가적으로 업 프로토스를 했을 때 장윤철 선수가 갖는 부담이 굉장해지는 거거든요.
네.
네, 이런 식으로 이끌어 가고 있습니다.
자, 들어오는데 한번 다섯 개의 캐논인데요. 하나.
예, 저글링이 저글링이 있었으니까 저글링을 한번 쓴다는 차원에서 자, 포지는 깨졌고, 입구 쪽에다가 캐논을 더 극적으로 강요를 했습니다.
자, zealot까지 동원해서 한번 받아내고요. 자, 포진에. 네. 자, 고, 아, 안 됐어요.
이미 앞에 많은 히드라들이 지키고 있어서 공업이 되지 않은 zealot들로 돌파를 하지 못하는 장윤철 선수고, 이렇게 되면 적의 출발이 굉장히 좋죠.
네.
네.
자, 위로 좀 들어가면서 지금 여기서 싸움을 걸고 있는 상황인데요.
근데 쓰기는 써야 되는데 zealot을
예. zealot, zealot, 히드라?
근데 여기서 이 zealot들이 다 잡히는 순간 오히려 저그가 훨씬 더 편하게 드론을 찍어줄 수가 있거든요.
어, 녹아요. 네.
와, 이게 zealot이 새어나가질 못했어요. 사실 발업된 zealot이 공업이 됐으면은야 당연히 새어나갈 수 있겠지만 그것도 지금은 안 된 상태에서 zealot 하나 지금 나갔죠. zealot 하나. 반부대가 시야 밖으로 사라짐으로 인해서 정면에 압박하고 있는 히드라 일부가 뒤로 도망갈 수밖에.
네.
와, 이건 에그벽이죠, 에그벽.
와, 길을 그냥 에그로. 네. 저 벽으로 막아버립니다.
네.
지금 여기 들어오는 zealot 숫자 지금 파악했고 지금 hatchery가 지금 늘어나 있기 때문에요.
야,
시간 끌리면 히드라가 지금 계속해서 생기죠.
high templar가 많이 동원되지 않은, 그리고 이제 병력 조합이 완벽하지 않은 상태에서 감당하기에는 너무 어려운 히드라의 숫자인데, 자, 이게 일단은
네. 어우, 여기도 벽이에요.
네,
이 overlord가 지금 다수 있기 때문에요.
이게 빠져들어가면은 본진 안쪽에 어
네, 길, 어, 예, 들어가서 길 여나요? 길 여나요?
이게 빠져들어가야 돼요.
자, 아!
아, 빠져들어가질 못했어요.
와!
변수를 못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네, 지금 철벽입니다.
히드라의 움직임으로 프로토스의 추가 멀티 없는 거를 확인했기 때문에 김민철 선수도 쥐어짜내면서 이제 수비만 하면 되겠다는 생각 하겠죠.
네.
그렇죠. 급한 게 없어요. 지금 추가 멀티를 시도하려고 probe가 들어가긴 했는데 아직까지 시도조차 안 돼 있는 상황이고, 옵저버 잡았어요.
오우, 야, 어쩌면. 자, 끌어내면서 들어가서 압박할 준비를.
자, 여기 여기
자, templar. 속까 지금 쓰고 있고 여기서 저격하기 위한
뮤탈도 지금 보였고요.
근데 이미 다크 아칸이 준비되지 않고 corsair도 없는 장윤철 선수라 mutalisk의 존재를 알고 있더라도 이렇게 잡아먹힐 수밖에 없어요.
뮤탈까지도. 네, 오우. 네. 그렇죠. 지금 여기서 한번 긁어주려고 해도 와!
아, 다 잡았어요.
네.
templar만, templar만 끌어주면 프로토스의 힘은 바, 반으로 떨어집니다.
그렇죠. 와! 지금 저격수입니다. 지금 완벽한 저격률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 여섯 시에 멀티가 시도되고 있다는 것도 뮤탈리스크가 제보를 했고, templar의 수량 자체가 떨어지게 되면은 오히려 저그가 공격을 내려올 수 있는 상태가 돼요.
네.
그렇다고 업그레이드가 좋은 게 아니라 최소한 방위업까지는 맞춰줘야 프로토스가 이득을 보면서 싸울 수 있는 상황인데
자, 이번에는 네.
어?
그것도 안 되고 있어요.
야, 이 히드라 벽이
templar! Templar 다 썼어요. 이러면은 다음 웨이브에 무너지죠.
네, 자, 들어가면서 여기서 허리를 끊습니다.
러커가 딱 하나고, 이게 지금 후방으로 빠져 있었던 히드라가 뮤탈리스크가 빠져나가자마자 멀티 지역 쪽을 견제를 하고 있습니다.
네.
templar가 없어요.
그렇죠. 위에서 웨이브가 지금 내려오고 있는 상황이 되죠. 여기는 자, 지원 한 방 들어갔어요. 와, 절벽에 들어가긴 했는데요.
네. 근데 다음 웨이브를 못 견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templar가 부족하면은 다음 웨이브를 못 견디고 러커가 하나인데 길목을 막고 있습니다.
아, 없어요, 없어요. 자, 뒤에서 하나, 뒤에서 하나, 팔십이. 한 방, 한 방. 자, 여기서 지금 꾸역꾸역 좀 어떻게, 아, 그 더 많이 내려와요.
이게 다음 웨이브입니다.
네, 그렇죠.
김민철 선수는 지금 죽은 병력만큼 그대로 생산을 할 여력이 되는 상황이라 장윤철 선수는 일단 최대한 버티면서 이 삼가스 지역이라도 무조건 가져가야 돼요.
네. 네.
무조건 가져가야죠. 무조, 무조건 가져가지 못하면은 조합이 안 나오니까.
그렇죠. 네, 추가 좀 templar까지 가서 이 병력 숫자가 좀 부족하게. 오!
와, dragoon 둘, templar 둘밖에 없는데 히드라는 계속 내려오고 이미 상대방은 케이오 상태다라는 걸 너무 잘 알고 있습니다.
네, 여기 밀고 내려와요. 네. 자, 위쪽에 자원줄 지금 다 가져갔습니다. 지제
제재!
김민철 다시 한번 완벽한 경기 운영을 선보이면서 삼 대 영 매치 포인트를 기록합니다.
What have you learned?
사 강 네 번째 세트 대결 시작됐습니다. 파란색 장윤철 선수고요. 저그 김민철 선수입니다. 아래쪽 방향 두 선수의 대결. 일곱 시 쪽으로 들어가서 지금 확인하고 있고요.
네, 벌써 뛰기 시작을 했고 결국은 이제 뭐 상대방의 제대로 갖춰, 병력이 갖춰지지 않았을 때 흔들어 놓지 않게 된다면은 어, 처음에 일찍 시도한 게이트웨이 자체, 자체, 자체가 의미가 없어지는 상황이 만들어지고 지금은 one zealot one probe의 활약이 극대화될 수 있는 상황을 만들어줘야겠습니다.
음. 네, 먼저 좀 두드리기 시작합니다. 하나하나 지금 들어가서요.
킥백, 킥백의 맵 특성상
오우, 지금 뭉쳐서. 와, 오우.
어 그래도 그래도 최소한 한 기는 잡아야 되거든요.
네, 오우, 하나 잡았어요.
예.
잡고 좀 잡힌 상황에서 좀 돌아요.
아, zealot이 뭉쳐진, 뭉쳐진 드론이 워낙 어, 지금은 침을 집중적으로 뱉었기 때문에 zealot이 드론 하나는 잡긴 했습니다만 추가 zealot이 어, 오는 데까지 시간을 더 벌거나 생존하지를 못했어요.
네. 음.
조금이라도 더 질- 저글링 찍어낸 거거든요.
네.
네.
이렇게.
이게 자신도 빨리 갈 수 있지만 상대도 빨리 올 수 있다라는 점을 생각을 해야 돼요.
어 그리고 위쪽 위쪽에 미네랄
네, 미네랄 지금은 배터리로 수비를 하려고 하고 있지만 자, 드론을 우선적으로 아, 열렸어요.
어어어. 자, 배터리. 어우, 지금 열었어요, 열었어요.
열었어요.
자, 이렇게 막아야 됩니다. 위쪽까지 막아야 됩니다. 지금 저글링 달리고 있어요.
그러면은 네. 자, 위쪽에 일단은 길이 열렸기 때문에 배터리로 충전을 해가면서 지금 버텨야 됩니다.
네, 배터리.
probe도 위쪽으로 커버해, 위쪽을 커버해 주는 게 좋고요.
넥서스는 완성이 돼서 네, 추가 저글링까지 계속 달리고 있어요.
저글링, 저글링 또 와요. 저글링이 또 옵니다. 이거는 돌파 의지가 있다라는 거고 한순간 돌파를 했고 배터리로 충전.
네, 자, 갑니까? 네, 충전하면서 충전하면서
저글링은 그냥 들어가 버리는 게 낫죠.
네, 안쪽 들어가서 지금 계속 흔들 수 있는 상황까지.
추가적으로 저글링이 계속 뛰어오고 있어서 이 저글링으로부터 캐논 지켜야 되거든요.
어, 하나.
장윤철
아, zealot도
아, 이거 저희 zealot 터져요.
캐논 지켜야 돼요.
아, 입구가 열렸어요.
캐논.
네, 자, 이러면 경기가 터집니다.
Canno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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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annon!
경기가 터져요.
Cannon을 지켜야 추가 저글링 못 오는데 아, 이러면 뛰어다닐 공간이 너무 많아서 저글링이.
네, 여기 터졌어요. 터졌어요. 그렇죠.
어이구!
자, 일꾼 자원 채취에 지금 문제가 발생합니다. 이거 다 터져요, 다 터져요.
입구가 열렸어요. probe가 probe가 살질 못합니다.
네, 불살해요.
와, 이걸 어떻게 프로토스로 어떻게 막고 이겨야 될지 모르겠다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빈틈이 보이면은 용납하질 않습니다.
야, 이것도 찍어 눌러요. 오? 네. 그렇죠. 와, 이게 프로토스 입장에서 굉장히 힘든 경기가 지금 돼버렸습니다.
네.
여기서 한번 시간 벌고 추가적으로 추가적인 저글링 나오는 순간 막히는 거예요.
네. 자, 들어와서 지금 싸움을 지금 걸고 있는 상황인데 지금 여기서 저글링 생산이 계속 이어지죠. 추가 처리가 늘어났거든요.
체력 관리가 잘 안 된 zealot들이라 결국에 막힐 수밖에 없습니다.
네, 막혀요. 자, 이렇게 되면 적은 지금 공격 타이밍까지 막아내면서 더 많은 병력으로 더 압박할 수 있는 그 기회를 만들어내고 있고 좀 들어가서 자원줄 쪽으로 아예 데미지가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네.
이렇게 되면 오히려 프로토스가 추가적으로 캐논 공사를 또 해야 되는 그런 또 악순환의 반복이라.
zealot이 바깥쪽에 나가서 거의 다 죽어버렸기 때문에 입구 쪽에 캐논 공사도 안 되어 있는 이건 열린 문이나 마찬가지거든요.
네, 다시 한번 좀 들어가고 있습니다. 지금 문을 열고 박차고 들어가면서요.
네.
결승 가는 길을 열고 있어요. 길을 내고 있습니다.
네. 그 다음엔 히드라인데 히드라가 또 등장을 하게 되면은 입구 쪽을 수비하고 있었던 이 건물들을 또 깨면서 갈 수 있거든요.
네. 네. 자, 배터리와 캐논을 통해서 수비를 해보려고 해도요.
저글링은 언제든지 위쪽 길로 또 이거 배터리 깨고 히드라로 위쪽 건물을 넓게 만들고 그 다음에 이제 저글링이 또 뛰어갈 수도 있는 상황이라 지금 당장은 캐논이 두 개예요.
그리고 이 pylon 깨지면 unpound 아닌가요?
네.
원파워드죠.
어? 자, 뒤에다 좀 올리고는 있습니다만 지금 들어가서 하나씩.
네.
자, 깨고
저글링을
여기서 pylon 일 점 사하고 김민철 난입 가능하거든요.
캐논 짓느라 지금은 자원을 저리로 다 써야 되고,
그냥 들어가서 이 점사를 통해서 하나하나 제거해주고 있어요.
자, 캐논 지금도 둘!
그리고 저글링들이
자, 결승 가는 길이 엽니다.
둘 뚫렸어요!
자, 뚫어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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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뚫어요. 열렸습니다. 문이 열립니다.
아, 빈틈을 지지!
히드라 들어가죠. 제제
지지
슈퍼스타리그 역사상 최고의 기록, 적으로서 삼 회 연속 결승 진출 철병 김민철.
저 압도적인 경기를 압도적인 스코어로 김민철이 왜 쓰리핏 지금 당장 최고의 우승 후보인지를 오늘 하루 경기력으로 계속해서 증명을 했습니다.
네, 자, 거의 좀 위기가 없었습니다. 모든 걸 다 알고 맞춰 나가면서 상대방의 약점을 공략했어요.
이길 수 있나요? 와, 프로토스를 플레이하면서 지금의 김민철 선수를 이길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머릿속에 떠오를 정도로 뭐 완벽한 경기 운영을 해냈습니다.
네, 그렇죠.
프로토스가 어떤 빌드, 어떤 전략, 어떤 심리전을 준비한다고 할지라도 김민철 앞에서는 그 모든 것들이 무의미하다라는 이런 생각이 들 정도로 어, 김민철의 대프로토스전 경기 운영은 진짜 완벽합니다.
네.